이렇게 된 거야. 근데 지금 친구가 이거 떨어뜨려가지고 얘가 다시 촬영을 2탄으로 해야 되는데, 이거에서 그 샴푸 액괴 만드는 방법은 그거를 계속 젓다가 하루를 저희가 냅뒀어요. 그냥 냅두고 잤어요. 그러고 나서 그런 다음에 냅두고 잔 다음에 일어나서 다시 얘를 꽤 많이 섞다가 또 밥 먹을 동안만 또 다시 숙성을 시켰어요. 그 정도씩만. 그러고 다시 계속 하다가 이제 부어도 되겠다 싶어서 부었더니 이렇게 됐네요. 숙성시키고 손에 안 묻을 때 그냥 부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종이컵이라 저희는 많이 묻는 것 같아 보였었거든요. 보기에도 이렇게 돼가지고 종이컵. 근데 저희 약간 이걸 섞길 잘했던 것 같아요. 네, 그러면 소개 계속 할게요. 이거 종이컵 같은 데에서도 되게 잘 떼지고 아무데도 잘 안 묻어요. 아무래도 그 액괴, 진짜 액괴를 넣었다 보니까 잘 굳지도 않고 이상한 냄새도 많이 안 날 거예요. 어차피. 그러니까 이런 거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.
안녕.